여러분 안녕하세요. Auto Zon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SUV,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르노 큐엠육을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이 차량이 과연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인지 확인해보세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새로운 큐엠육는 이전 모델보다 훨씬 세련되고 공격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크롬으로 마감된 대형 그릴이 자리 잡고 있고 슬림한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날카로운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매끄럽게 흐르는 바디라인과 십구 인치 블랙 알로이 휠이 에스유브다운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후면부에는 입체감 있는 테일램프와 르노의 로고가 중심을 잡고 있어 한눈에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특히 이번 모델에는 새로운 레드와 실버 투톤 컬러 옵션이 추가되어 도심 속에서 더욱 눈에 띄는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보죠. 큐엠육의 인테리어는 한마디로 프리미엄이라는 단어가 딱 어울립니다. 중앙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완벽 지원합니다. 송풍구 디자인부터 스티어링 휠의 버튼 배치까지 모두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운전자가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열 시트는 통풍과 열선 모두 지원하며 이열 공간은 성인 세 명이 넉넉하게 앉을 수 있을 만큼 넓습니다. 또한 트렁크 적재 공간은 기본 오백육십오 리터로 이열 시트를 폴딩하면 최대 천칠백 리터까지 확장됩니다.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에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죠. 그리고 이번 모델은 소음 차단 기술이 대폭 개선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가 매우 조용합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큐엠육에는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옵션 두 가지가 제공됩니다. 가솔린 모델은 최고 출력 백팔십오 마력, 최대 토크 이십사 점 육 킬로그램 엠을 발휘하며 복합 연비는 약 십일 점 이 킬로미터 엘 정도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출력 이백 마력 이상을 자랑하면서도 복합 연비가 십육 킬로미터 엘로 연비와 파워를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또한 사륜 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비포장 도로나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부드러우면서도 코너링 시 단단함을 유지해 도심 주행과 오프로드 모두에서 만족스러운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르노 큐엠육의 가솔린 기본 모델은 약 삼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삼천팔백만 원에서 사천오백만 원 사이로 구성됩니다.
상위 트림일수록 다양한 첨단 안전 사양과 편의 기능이 추가되는데 특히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는 많은 운전자들에게 꼭 필요한 옵션이죠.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큐엠육는 세련된 디자인, 넓은 실내 공간, 뛰어난 주행 성능까지 모두 잡은 에스유브이입니다. 특히 가족 단위 사용자나 도심과 장거리를 자주 오가는 분들에게 매우 적합한 차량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며 다음 리뷰에서 더 멋진 차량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